안녕하십니까, 동운농자재입니다. 오늘은 오이의 생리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이를 키우시다 보면은 첫 오이를 보통 밑에서 한 8에서 9칸 정도에서 오이를 달고 있는데, 그 밑에 잎을 보통 이렇게 보시면은 5에서 6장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5에서 6장의 잎이 해주는 역할은 뿌리의 발달을 위해서 남겨두는 것이고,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6에서 7칸 정도 잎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요 잎은 열매를 키우기 위해서 존재하는 잎입니다. 그리고 이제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피는 요 시점이 보면은 요 위에서 이제 위에서 보시면은 생장점을 기점을 해 가지고 보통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 제고 꽃이 피고 있는데, 요 꽃이 해준 위에 역할은 위로 올라가는 이제 나무의 역할을 해주는, 나무를 키워주는 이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저희들 이제 동운농자재에서는 비료를 가능하면 줄이시고 영양제 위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저희들 동운농자재에서는 버팔로라고 이 제품을 이제 투입을 해주고 있습니다. 버팔로는 초강력 효소유와 상품 향상 연속 출하에 관여하는 이 제품으로서 1000평을 기준해서 보통 한 달에 한 주에 한 통 내지 두 통을 관주를 해주시면은 확실히 좋은 효과를 내줄 수 있고, 비료를 분해하기 위해서 다치엔투라고 일본에서 수입하는 흙비료 제품을 관주를 주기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이제 헤라클레스라고 일본에서 직수입하는 제품입니다. 이 헤라클레스는 작물의 성장이라든가 광합성 촉진을 해주는 제품으로서 일주일에 한 번이나 정도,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연면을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내고 있고, 모든 영양제나 비료랑 혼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약을 치거나 하실 때 시간과 노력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오이라든가 토마토, 그 다음에 애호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계시면은 저희들 동운농자재를 찾으시면은 좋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동운농자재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